Hi guys, I'm Ken. 안녕하세요, 곤쌤입니다. 매일 표현 시간입니다. 오늘 제가 알아볼 표현부터 보시죠. I'll make sure this never happens again. I'll make sure this never happens again. 네, 오늘 저희가 알아볼 표현은요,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표현입니다. 그렇죠. 우리가 뭐 서비스직에 있는 분들, 뭐 이제 고객들이 complain 했을 때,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. 혹은 뭐 누군가에게 큰 실수를 하거나 뭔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사과를 할 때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겠죠. 제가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주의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 것인가? I'll make sure this never happens again. I'll make sure. I'll make sure. 확실히 하다. Make sure라는 말이 확실히 하다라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I will make sure. 확실히 하겠습니다. 뭐를? This never happens. 이게 절대로 일어나지 않게끔. Again, 다시는. This, 이게 never happens. 일어나지 않는다. Again, 다시는. 그렇죠? 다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make sure. 확실히 하겠다. 그래서 이런 일이 다시는 이런 일이 나지 않도록 확실히 하겠습니다. 이걸 영어로 어떻게? I'll make sure this never happens again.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make sure라는 표현이 있어요. 이걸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확실히 영수증 갖고 올게요. 그러면 I'll make sure to bring the receipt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make sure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올 수도 있고 make sure 다음에 to를 넣어가지고 동사 원형 쓸 수도 있습니다. 뭐뭐 하는 것을 확실히 하겠다. 하나 더, 제가 정시에 꼭 나타나도록, 너 꼭 정시에 나타나도록 해. 이렇게 막 명령적으로 물어봤을 때, 그럴 때는 그냥 make sure라고 바로 얘기하세요. Make sure to show up on time. 그러면은 정시에 딱 나타나도록 해라. Hey, make sure to show up on time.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make sure, 이거 꼭 기억하시도록 할게요. 확실히 하다. Alright, thank you for watching. See you next time. Bye bye.